안녕하세요, 김통수입니다. 오늘 새벽 두 번째 포르쉐 콜라보 트레일러가 공개됐는데요. 이번에는 인게임 트레일러입니다. 이번 포르쉐 콜라보 스킨은 디바와 파라 총 2개로 2025년 포르쉐 마칸 터보와 포르쉐 타이칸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됐는데요. 포르쉐와 콜라보가 돼서 그런지 저는 전체적으로 좀 매끈한 느낌이 들었고요. 스킨이 깔끔한 느낌이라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번 콜라보 스킨은 예고됐던 것처럼 특별한 사운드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제대로 된 사운드 변화를 듣기에는 트레일러 영상으로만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이거는 내일 스킨 나오면 1인칭 화면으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그냥 보자면 나쁘지 않게 뽑힌 것 같고, 특히나 지난 콜라보 때처럼 같은 스킨으로 색깔만 바꿔서 나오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다른 영웅으로 두 명이 나온 건 좋다고 생각하고요. 더해서 뭐든 간에 효과를 적용했다는 것도 좋네요. 또 관련된 다양한 꾸미기 아이템도 나온다고 했는데 스킨 뽑힌 거 보니까 괜찮게 느껴져서 이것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이번 콜라보 이벤트는 5월 15일 내일 진행되고요. 내일은 10시즌의 중반 밸런스 패치도 같이 적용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전해드린 소식 어떠셨나요? 여러분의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. 이 채널은 여러분의 후원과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